요거 거의 똑같은 게 있습니다. 두 개. 이 핵에 가보면요. 이게 있고 이게 있어요. 모르시겠죠? 이거는 지금 현재 예, 순서가 뭐냐면 한자에 보면 이런 거 있죠. 도서관 할 때 뭐 이렇게 큰 입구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큰 입구는 이 글자를 밖에서 감싸잖아요. 그래서 에워싼다고 에운담 그래요. 그러니까 요 담장 옆이 터졌다는 거랑 담이 터졌다는 거랑 입구 옆이 터졌다는 거랑 이 느낌이 좀 다르죠. 그래서 이게 터진 입구, 요거는 예, 터진 에운담 그래요. 터진 에운담, 터진 입구. 근데 실제로 여러분 구분 못 합니다. 글자 똑같아요. 그래서 터진 입구는 보통 뭘 뜻하냐면요. 상자를 의미해요. 같이 해버리죠. 터진 에운담은요. 뭔가 이렇게 감췄다는, 예, 감출해 이렇게도 씁니다. 상자, 방 이렇게. 이런 것들은 또 나름 또 지금 그 의미 있어요. 상자, 방, 감출해. 근데 다른 이름으로 터진 입구, 터진 에운담 이렇게 말한다는 거. 그래서 이게 글자가 예전 글자가 달라요. 예전에는 다르게 썼어요. 갑골문을 보면요. 이런 상자예요. 실제는 상자 그림이 나와요. 이렇게 그렸거나. 상자죠. 갑골문. 이게 그대로 금문도 똑같이 내려오다가 지금 전서에서 이렇게 상자를 의미하는 글자로. 전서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요. 확실하죠. 상자라는 게. 그래서 요게 있고, 요거는 갑골문, 금문은 제가 확인을 찾아봤는데 잘 못 찾았고요. 예, 그냥 이렇게 뭔가 이런 느낌으로 씁니다. 이게요, 한자에서 이렇게 등장하면 뭔가 숨었다는 거예요. 예. 여기에 뭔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들어갈 입자거든요. 들어가서 숨었다면 이게 도망 망자, 없어질 망자가 되거든요. 이렇게 파놓으면요, 어딘가 파고 밑에 좀 숨었다는 느낌 생각하시면, 파고 숨고 거기 위에 덮어놨으니까 이거 완전히 감춰진 거죠. 예, 그래서 감춰졌다는 의미로 쓰시면. 그래서 이 감출해자 같은 경우는 뭐가 있더라? 감출해자, 지금 현재 감출해자 부수예요. 요런 거 들어있는데요. 이런 거 행정구역 무슨 구 그러죠. 요건 감출해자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옛날 글자 보면 그냥 이게 구획이에요. 구획 나눠놓고 옛날에 입구가 이게 집이에요. 집, 옛날에 식구를 뜻하기도 하고 땅을 파서 예전에 사니까 좀 예, 땅을 파서 거기 들어가 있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집들이 있는데 구획을 나눠놨죠. 그냥 행정구역을 나눠놓은 거죠. 그런 의미에서 구란 뜻이고요. 감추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근데 거기 부수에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부수. 예, 여기에다가 또 요렇게 해가지고 필부, 지금 필부 할 때 이게요. 이렇게 비단을 이렇게 감싸서 이렇게 말아놔서 뭔가 짝이 되죠. 짝이란 뜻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한 필이거든요. 한 덩어리란 뜻도 있고. 이거 한자 안에 두 뜻이 다 있을 수가 있어요. 한 덩어리란 뜻이 있고. 그러니까 동물 말 한 필, 셀 때. 배 한 필. 그런데 또 짝 필자도 돼요. 짝을 구한다 할 때는 또 그게 짝이 되고. 실제로 여덟 팔자가 두 개가 딱 이게 나누어진 모습이잖아요. 짝을 뜻하기도 하고 한 덩어리를 뜻하기도 하고. 그게 또 갈무리 돼 있잖아요. 배 안에. 그죠? 한 배를 이렇게 쌀 때. 한 배인데 두 개로 좀 나눠져 있다는 뜻. 그 정도로 많이 씁니다. 네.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이것도 감추다라는 뜻이랑 뭐 좀 연계는 돼 있지만 이게 좀, 예. 이 연결해서 이해해 볼 수도 있는데 확실히 이제 감추다 이런 뜻에 제일 가까운 건 이런 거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요즘 제가 그리는 그림 갑골문을 따라하다가 <laughs> 이렇게 된 건지 비슷한 게 많죠. 이게 같은 건데요. 무슨 뜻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게 원뜻이겠죠. 요게. 그래서 나무들이 우거져 있죠. 숲이에요. 숲 속에 감춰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숨을 은니갈 릭자가 돼요. 요 같은 약자가요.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숲이에요. 요것도 가지, 요것도 가지, 요것도 가지. 그 사이에 누가 숨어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게 별로 뭔가 이렇게 도적이 숨는 모습이에요. 어디 들어가서 숲속에 들어가서 숨고 있다. 그렇게 보시고. 원래 같은 약자가 아마 지금 같은 약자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잖아요. 예, 거기에다가 원래 이 같은 약자는 좀 머리를 풀어헤친 여자의 모습이에요. 머리를 풀어헤치고 뭔가 이렇게 머리를 풀어헤치고 그 머리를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서 말하고 있는 모습. 이렇게 머리가 긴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아마 옛날에 좀 남존여비 시대라 여자는 뭔가 남성의 의견에 동의를 한다는 뜻으로 같을 약자라고 한 게 아닌가 추정이 돼요. 머리 풀어헤친 여자가 말하는 모습을 해서 지금 같을 약자로 쓰고 있거든요. 뜻이 같다 정도로. 그래서 그 정도 추정이 되는데 여기서는 그 뜻이 아니고 그래서 이게 한자가 어려운 게요. 똑같은 같을 약자를 썼는데 그림이 다른 거죠. 머리 풀어헤친 모습이냐? 예, 비슷하잖아요. 이것도 이거는 이제 가지 세 개로 볼 수도 있는데 이걸 손으로 보면 머리를 뭔가 정돈하고 있는, 이렇게 풀어헤친 머리를 잘 정돈하고 있는 여성의 모습.
그러면서 말하고 있는 어떤 여성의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숨어 있다. 근데 요거는 아주 쉬워요. 상자방자는요, 또렷하게 상자로 써요. 지금 현재 1800자 있는 글자 중에도 설명하기가 편한데, 요 상자가 사실은 상자가 안에 있는 물건들한테는 이게 갑옷 역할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딱딱한. 속은 부드러운데 겉이 딱딱한 게 갑옷이에요. 그래서 이 갑자가요, 그렇게 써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둥근 갑옷에 이 부드러운 속인 거죠. 그 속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게 모습. 그래서 싹이 터지는 모습에서 지금 이게 갑옷 갑자가 그대로 갑옷을 그린 게 아니고요. 씨앗의 딱딱한 껍질을 뚫고 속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갑의 기운이 엄청난 겁니다. 딱딱한 속을 껍질을 뚫고 목 기운이 밖으로 나오는 거라 이게 갑목이 돼요. 그래서 이게 양목이라고 하고 강한 그 목 기운인데 거기서 이 부분이 딱딱하죠. 이 부분에 포인트를 줘서 갑옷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 딱딱한 껍질이란 측면에서 갑옷. 그래서 지금 이 상자도 이 딱딱한 껍질이란 측면에서 이렇게 그려놓고 지금 갑옷 갑자 쓰면 요게 여러분 담배 한 갑 주세요 할 때 갑이에요. 한 갑, 상자 갑자예요. 한 갑, 두 갑 할 때, 작은 상자 할 때 요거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 씨앗의 딱딱한 껍질에서 가져왔다는 것 뜻을 그것도 하나 알아두시고, 그것도 장인들.